반갑습니다. 땡초입니다. 지금 밤 여덟 시 십 분 전인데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이어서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금 제가 사는 김해에서 지금 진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덟 시 십 분 전입니다. 진주에 왜 가냐? 어, 지금 이 시간에 산에 갑니다. 산에 한태통에 지금 벌 잡아놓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인봉상에 오늘 회사 근처에 있는가, 회사 뒤에 야산에 있는 그냥 눈요기로 갖다 놓은 통인데, 아, 분봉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 회사에서는 일단 잡았긴 잡았는데 이걸 뭐 살아있는 생명을 죽일 수도 없고 계속 날려보내자니 아깝고 그래가지고 지금 산으로 지금 이 시간에 마치고 들고 가고 있습니다. 회사는 여덟 시에 마치는데 어, 삼십 분 일찍 얘기해가지고 좀 마쳐가지고 지금 산에 가고 있습니다. 어, 산에 도착하면은 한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될 것 같고, 그 임도에서 한 십 분, 십 분에서 십오 분만 올라가면 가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일단 헤드랜턴 끼고 헤드랜턴하고 다 챙겼습니다. 일단 안치해보고 안치해가지고 영상 찍겠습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산에 다 왔습니다. 아따, 저, 저, 별이 하나 반짝반짝하네. 아, 지금 여기 올라가면은 한, 한 오 분, 오 분, 십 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제 벌통이 여기 한 세 개, 네 개 있습니다. 저기 더 가면은 또, 또 있고. 예, 여기, 자, 한 군, 두 군, 세 군, 뭐 차가 엉망입니다, 지금. 산에 달릴 때 먹을 음료수랑 이 유인봉상인데, 이 채로, 채로 들고 왔습니다, 그냥. 회사 뒤에서. 아, 이 깜깜한데 지금 헤드랜턴 하나 끼고, 보이십니까? 헤드랜턴 끼고, 지금 장화 신고, 지금 청바지에 지금 아침 출근복 그대로입니다. 일단 산에다가 안치해보고, 안치해 놓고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아, 안치하고 다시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땡초입니다. 지금 벌 다 털어 넣었습니다. 털어 넣었는데 일부, 일부, 일부 잔벌들이 지금 바깥에 뭉쳐있네. 입구를 못 찾고. 내일 되면 이거 다 안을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 한 통, 여기도 한 통. 아, 이 벌들은, 이, 이 통은 깔끔하게 잘 됐네. 지금 바깥에 붙은 벌도 없고. 그리고 여기, 여기도 한 통. 세 개 다 털어 넣었습니다. 아, 이것들은 일부, 일부 지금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바깥에 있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내일 아침 되면은, 날 밝으면은, 이 왕마 안에 있다면은 다 찾아 들어갑니다. 아, 힘듭니다. 진짜 힘듭니다. 이 밤에 저, 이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밤에 이, 이 저도 미쳐도 단단히 미쳤습니다. 아, 숯벌도 바깥에 돌아다니고 일단 뭐 잘 살길 바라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또 한 통씩 한 통씩 늘려갑니다. 벌 받아가지고 산에 산에 벌만 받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이 유인봉상에 분봉을 받아가지고 산에, 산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저는. 고맙습니다. 땡초였습니다. 마무리하고 집에 갑니다. 아따, 여기 임도가 길어가지고 한참 가야 됩니다. 일단 마무리 잘했고, 아이고, 나도 사람인지라 점점 무서워지네. 예전에 심산행 할 때는 이런 무서움이 없었는데 그냥 산에서 텐트 치고 혼자 자고 막 이랬는데, 아이고, 지금은 조금 어색합니다. <laughs> 저도 사람인지라 미친 짓 하고 다닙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땡초였습니다.